바로 여기서 할 수가 있어요. onClick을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, if문을 하나 쓸 겁니다. 그 다음에 confirm, 그 다음에 정말 삭제하시겠습니까? 그 다음에 이거 끝나고 나서 얘가 false랑 같다 라고 하면은 그때 뭘 해줘야 될까? 여기다가 return false 주면 되겠죠. 여기서 이제 삭제를 누르고 취소를 하면 더 이상 여기서는 움직이지 않죠. 확인 누르면 움직이고 여기서도 여기서 그냥 움직이죠. 뭔가 없으니까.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만큼 그대로 복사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삭제하시겠습니까? 까지는 그대로 둘 거예요. 여기서. 그 다음에 이벤트, prevent, default 하시고 요거랑 같다고 했어요. 요거랑 요거랑. 그래서 이때도 아, 요건 여기 넣어줘야지. 요거 뭔지 알죠? 요거 하면은 false면은, 아니, 우리가 여기 false 되면은 이 자리에 false가 남겠죠, 그죠? 자, 이 자리 요거 남는데 이거 끝나고 나면은 아니요 누르면은 false 나오잖아요, 그쵸? 콘솔로 저번에 확인했잖아요, 그쵸? 아까 전에, 그쵸? 요거에 반대되는 게 뭐예요? true죠, 그죠? 만약에 얘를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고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게 정답이에요. <clears throat> 올려놨어요, 다. 자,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이거를 우리 그 팝업 완성의 어떤 마지막 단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일단 뭔가 하기 전에 다 불러올게요. 이따가 다 쓸 거라서.
jQuery 먼저 불러오고, jQuery 불러왔고요. 그 다음에 <coughs> 섹션, 그 다음에 div, 그 다음에 article, 그 다음에 navi까지, <coughs> 그 다음에 span 이렇게 적어줄게요. 그 다음 여기다가 섹션 div article, 그 다음에 navi span, display block, 그 다음에 패딩 10픽셀, 그 다음에 마진 10픽셀, 그 다음에 border 10픽셀에 solid에 black 이렇게 줄게요. 그 다음에 좀 구분을 좀 짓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섹션 div article navi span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죠, 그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뭘 넣어볼까? 색상을 한번 줘볼게요. Div의 border color, 그 다음에 article의 border color, 그 다음에 navi, 그 다음에 span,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. 이렇게 되죠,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console clear 한번 적어주고, 자, body, 그 다음에 클릭, function, 그 다음에 console log 자, 제가 여기서 자, body라고 하면 여기 클릭하는 거잖아. 그죠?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. body 클릭됨이라고 뜨죠, 그쵸? <clears throat> 자, 제가 여기를 클릭했어요. 그럼 뭐라고 나올까요? 여기를 클릭해도 body가 클릭됐다고 나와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뭔가 그 여기가 클릭되었더라고 하더라도 요 얘가 클릭됐다고 해서 이렇게 알려줘. 그 다음에 이렇게 알려주고 보고체계 같은 거 있죠, 그쵸? 우리가 내 위에 사람한테 보고하면 그 사람은 그 위에 사람, 위에 사람, 위에 사람에서 마지막, 그쵸? 여기 이렇게 해서 결국엔 여기까지 가는 거야. 얘를 클릭해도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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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체계 마냥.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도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기서 body가 아닌 섹션이겠죠, 그죠? 섹션 다 한번 쭉 만들어 볼게요. 그 다음에 div, 그 다음에 article, article은 좀 이따 여기까지. 그래서 제가 여기를 누르면은 body가 클릭됐다고 나오고, 섹션을 클릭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다시 한번. 자, div 클릭하면은 div 클릭됐다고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까지 보고 하면 이것도 클릭됐다고 나오겠죠, 그죠? 계속. 그럼 body까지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자, article이라고 클릭을 하면은 얘를 클릭하게 되면은 어떻게 나올까요, 우리 콘솔 창? 얘가 클릭됐을 때 아무것도 뭔가 클릭이 안 되게끔 하려면 여기다가 아까 배운 거 있죠? 이거. 그러면은 잠깐만. return false에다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내가 클릭하면은 그 위에 게 지금 동작이 안 되잖아, 그렇죠? 하지 말아라 라는 거죠. 그 위에 올라가는 게 지금 안 되잖아, 그렇죠? 얘를 누르면 그럼 다시 몇 개 나와? div section body가 나오죠, 그죠? 얘만 딱 클릭할래. 그러면은 딱 article까지만 클릭됐다고 나오고 그 위에 지금 동작이 안 되죠, 그렇죠? 요 위에까지는 안 가죠, 그렇죠? 딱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. 그죠? <coughs> 자, 그 다음에 article 아래에 navi가 있지, 그치? 그 다음에 자, navi를 클릭하면 어떻게 나올까? navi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와. 왜 이렇게 나와? 여기에 요걸 걸어놨잖아, 지금, 그쵸? 하지 말라고, 그쵸? 여기까지만 나오는 거예요, 그래서. 다시 한번 여기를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. 자, 그 다음에, 이것도 있어요. 마지막에 span이었죠? Span. Span에다가도 이렇게 한번 해줄게요. Stop propagation. 이게 뭘까? 자, 한번 쳐보면 돼. 요거 차이 있죠, 그죠? 볼 수 있잖아. 그죠? Stop propagation. 뭐라고 나오는지 볼까? 이벤트 중단. 이건 뭐라고 나와 있나? 얘는 이벤트를 중단시키는 거야. 이거 추가시킨 것만으로도. 이렇게. 그러니까 얘를 눌렀을 때 안 되고, 이것도 요 이후의 건 지금 되잖아. 얘는 얘를 제외한 여기 가서 똑같은 뭔가 동작이지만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이거를 이제 배우면은 그 예를 들어서 그 우리 자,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다고 쳐요. 이런 글이 있다고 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이제 지금까지 했던 게 여기다가 버튼 만들잖아, 그쵸? 팝업 띄우려고 버튼 만들죠, 그쵸? 얘를 클릭을 딱 하면 어떻게 생겨요? 이런 창이 하나 나오죠, 그죠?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뭐 close 버튼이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어떤 내용들이 쭉쭉 있었잖아요. 근데 지금까지 했던 거는 어떤 식이었어? 여기를 클릭해야 이 팝업 창이 닫히죠, 그죠? 이제는 이런 데도 클릭해도 닫힐 수 있게 한다라는 거죠. 방금 걸 배움으로써. 자, <clears throat> 이거는 올려드릴게요.